그랬다니까. 아, 랬다니까너얼 진짜, 진짜 아니 내가 더뒤 있어 아니 그냥 옆에 있어도 작으세요 그건 아니야 그건 나 앞머리 때문에 그러 나도 앞머리 있어 나아 <laughs> <점심 차려야> <laughs> <laughs>

어, 이학기이학기 아, 그 얘들아 이학기 아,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<야, 목소리가> <목소리가> 미친 시간표 3번인 거 아니야 하얀이? 하라 그러는 거예요? 하 진짜 예쁘다 제가 어, 어출발하세요 네. 어, 지어서 안 계실까? 지어서 그렇게 거라고 요 그럼 저희 그러나 저몇 시에 끝나요? 리네는 일찍 끝나야 돼. 왜냐면 이거맛있 어. 어, 계약, 제 지금은 계약식이고 입학 식이 있어서 리네가 먼저 끝나고 갈 거예요. 지나시면 설치하러 하시 전원기랑. 어, 그런 거같아 전원이랑 홀랜드 연결이야. 벌써 어, 홀랜드 안끊어같대 그래서 종철쌤이 나 오자마자 너 내가 저안 끊었지? 안 끊었어요? 겁나 뜨거웠그저이주를어 그래서 겁나 뜨거웠어 이러기 시작했 괜찮아요? 해다 지금. 안 터진 게다행이구애 얘들아 계약식도 방송하는데 카메라 앞에서 준비하면 될거 같아 아니 근데 계약식을 하면 카메라 세대를 돌리는 거야 어쩐다 계약식 할게 뭐가 원래 안 하지 않았어 계약식 한 번도 안 했어 왜? 갑자기 왜 하는 거야 설치해놓은 만 하시는 듯 근데 <laughs> <laughs> 저끝나면요잠만때 가지고 입학식을 바꾸는 거. 그러지저리 있는 것도 좀 신기해. 저거 만두님 하는 거 아닌가? 당학식도한번넣했잖아요 민이 여기 왔어. 도 깜짝 안왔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상상자 처 양식 끝! 안녕하세요 고사 왜? <laughs> 우리보다 진짜 시간표가 더 미쳐있는 네. 것 같아 저건 네. 거잖아. 아니, 2학기 아니학기 꺼여도 오비시하고보내 학교 어있어그지 우리 학교 서가 이거 갖고 말이 안되있 지금 야 <람소리> 아니 근데 날씨가 개오발 3월 달에 이게 맞아? 원래 <람소리> 춥잖아. 아니 눈이 오잖아. 주에 가야. 주 그래. 나도콧이한1주 뭐지? 너너 이걸 다시 3년을 할 거야? 아니, 안 할래. 아, 아버지. 아버지 기억 다시 좀고 싶긴 해. 그건 아니고 그냥 19살 나이로 입시를 안 하고 싶어 아니 나 입시하는 입시 너무 좋나이아 나는 그냥 계속 이, 그냥 고3이라도 서고는 제가 계속 리라이브도 되고 싶어 응 경신과 대기 많은 것도 리이 쌤들이 더거 방송도 활동이 되어 있어 체육과가 있는 학교에 운동장이 음. 없답니다 <laughs> 좋은 학교가 리라 음. 말고 알고 는게 뭐지? 체육과가 없는 학교에 운동장에 는거 아니 운동장교 운동장이 없는 게 뭐였는데? I'm 왜 이렇게 귀 r e I'm n 이 t sure. 여 m not sure. I'm n 0 t s u r 도 입학식을 모두 마치 e 습니다 네. 아니 왜 r e I'm not s u 아 저희 다치 o t sure. I'm n 니 t sure. I'm not sure. I'm n o 보자. 쌤다 저도 끌게요. 네. 조심해, 내 네. 불러주마. 아직도 그거 멜로디가 계속 고라야. 뭐? 빨리. 네, 아 제발. 아 <laughs> 노이로제. 리 우와 나 여기서 공일년 나왔어. 어. <laughs> 나 여기서 일년나어 와. 나책일년 <laughs> 나왔어. 야, 나 연기를 지금 몇 년을 했는데. 몇년 했지, 나? 12년 했더라. 개들 봅니